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문선생입니다. 어, 오늘 중요한 부동산 뉴스가 있어서 좀 다뤄보려고 하고 있는데요. 바로 신림선 개통입니다. 이 신림선이 오월 이십팔일, 이제 뭐 약 삼 일밖에 남지 않았죠. 이 신림선이 개통이 되는데, 어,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어, 흔히들 말해서 이제 경전철은, 어, 이제 우리가 타는 메인 지하철, 지상철 이런 전철보다도 조금, 어, 가치가 떨어지는 것 아니냐라는 그런 의견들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이 신림선 같은 경우는 조금 다릅니다. 왜냐하면, 어, 이 신림선은 지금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우리나라의 가장 양질의 일자리를 통과하는 강남 논현 지역을 통과하는 구 호선과 칠 호선, 그리고 이 호선과 일 호선이, 어, 맞닿아 있기 때문에 황금 노선 네 개를 관통하는 주요한, 어, 경전철 노선이기 때문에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의미를 지니는 것은요, 어, 말하자면 전철 하나가 들어온다고 동네 자체가 확 좋아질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그 동네 자체의 위치에 달려 있는데요. 얼마나 실제 물리적으로, 어, 중요한 입지들과 가까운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말하자면, 어, 강남역과 관악구의 거리는 사실 되게 바로 옆이거든요. 이제 강남구, 관악구가 있고, 어, 가, 그러니까 관악구 바로 옆에 강남구가 있고, 관악구 위엔 동작구, 관악구 옆에는 구로구와 영등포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관악구는 입지 자체는 서울에서 요지의 주, 지역대가 굉장히 가까운 지역이에요. 우리나라에서 일자리가 가장 많은 지역이 어디죠? 강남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일자리와 연결이 되는 곳이 아주 중요한데, 입지적으로도 가까우면서 연결도 빨리 될 수 있는 곳이 장점이고요. 두 번째로 이제 우리나라에서, 어, 많은 일자리를 갖고 있는 곳은 광화문 일대입니다. 근데 이제 광화문은 입지 자체가 관악구랑 그렇게 가깝진 않죠. 근데 이제 양질의 일자리로 뭐 금융권 종사자분들께서, 급여가 높으신 분들께서 근무하시는 지역이 여의도죠. 어, 뭐 과거에는 방송사 분들도 많이 계셨지만 지금은 상암으로 많이 나가셨죠. 근데 이제 어쨌든 여의도에 그런 양질의 일자리가 꽤 많이 있는데 이 지역과도 다이렉트로 연결되는 그런 모습을 갖고 있어서, 어, 굉장히 관악구 자체의 입지는 좋았다. 그런데 그동안은 이 관악구라는 지역이, 어, 산세가 관악산 산세를 갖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언덕이 많고 좀 골짜기에 이렇게 개발을 해온 방식으로 개발을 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교통이 좀 안 좋았던 그런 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는 물리적으로는 굉장히 가까운데, 어, 교통이 정돈되지 않았던 게 치명적인 단점 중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이 단점을 완전히 개선해줄 경전철이 뚫린 거죠. 그래서 지금 서울대, 실제 서울대, 그 신림역에 서울대 입구라고 써있는 그거 말고요. 실제 서울대학교 그 샤대라고 하는 그 정문에 있는 지하철역에서 지금 같은 경우 이제 샛강역, 여의도죠. 여의도 샛강역까지 가려면, 어, 버스나 지하철을 갈아타고 가면은 오십 분 정도가 걸리는데 이번에 생기는 신림선을 타고 가면 십육 분이면 갈 수 있다고 합니다. 정말 이제 혁명적으로 굉장히 가까워진 것이죠. 십육 분이면 얼마나 가까운 거냐면요. 뭐 기존 전철 노선 여덟 개 정류장 가면 되는 거니까 굉장히 가까운 거죠. 뭐 삼십 분이 채 안 걸리고 도어 투 도어로 뭐 삼십 분 안에 간다라고 하면 굉장히 가까운 거리라고 생각을 하니까요. 그래서 이제 좀 지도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어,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강남구 일대가 굉장히 일자리가 많은 지역이죠. 그런데 여기를 관통하는 지하철 노선도가 바로 구 호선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주 핵심 요지, 요지만 이동합니다. 마곡도 가고요. 어, 목동 근처를 통과해서 여의도 통과하고, 그리고 이제 신논현 일대, 그리고 잠실까지 이어지고 미사까지 가는데요. 그리고 이제 이 호선, 이 호선은 교대역과 서초역을 지나서 이렇게 관통해가지고 신촌 쪽으로 들어가는 노선도 있고, 칠 호선 같은 경우는 논현을 지나서 상도를 거쳐가지고 인천 쪽으로 빠지는 노선입니다. 일 호선은 뭐 잘 아시다시피 서울의 요지를 통과해가지고 광화문 쪽을 통과해서 이렇게 천안 쪽으로 바-, 가는 안양 가는 방면으로 가거나 인천 가는 방면으로 가죠. 그런데 이 서울대가 바로 요 정도에 있습니다. 요 노선도를 다시금 보시면 한 번에 통과해가지고 요렇게 색강역으로 이어지는 노선입니다. 그러니까 이 가는 동안에 어 말하자면 마지막에 구 호선도 있고요, 일 호선도 있고 칠 호선도 만나고 이 호선도 만나게 됩니다. 진짜 엄청난 그 핵심 노선도를 다 지나갑니다. 그리고 물리적으로도 이렇게 정말 가까워요. 서초 아이씨까지도 여기 물리로 보시면 아시잖아요. 이렇게 컴퍼스를 두고 이제 원을 그려서 보시면은 이 일대가 이렇게 한 번에 들어오는데 이 거리가 굉장히 가까운 거리입니다. 시-, 심리적으로는 근데 멀었어요. 왜냐하면은 골짜기도 있고 뭐 교통이 안 좋고 차선도 좁고 그러다 보니까 뭐 마을버스나 버스로 이동하게 되면 교-, 교통 정체도 심할 수 있고, 그러다 보면은 자연히 제 시간에 출근을 해야 되는 직-, 직장인들이 살기에는 다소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들, 그리고 마음 졸이고 삶의 질이 그걸로 인해서 좀 하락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이 신림선이 나타나면서 이제는 정말 쾌적하게 십육 분 만에 통과할 수 있다. 그리고 이제 기사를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출퇴근 시간 동안에는 삼 분 삼십 초로 배차 간격이 되어 있고, 어, 평소 시간대에는 사 분에서 십 분 정도로 배차 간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거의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달려오게 됩니다. 어, 일례로 보시면은 뭐 가좌 뉴타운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어, 부동산을 많이 하시는 분들과 그리고 이제 강북 쪽에서 근무를 하시는 분들은 다들 아시는 분 건데요. 이 동네에 이제 경의중앙선이, 어, 지하화되고 복선화가 좀 어느 정도 이루어지면서, 어, 원만하게 출퇴근이 가능해지니까 실제로 가좌역에서 뭐 용산역이나 서울역으로 진입하는데, 어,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안쪽이 시간만 소요하게 되니까 가재울 뉴타운이 굉장히, 어, 주거가치가 뛰어나게 올라가면서, 어, 서-, 직장인들의 선호를 받는 그런 동네가 되었습니다. 뭐 마찬가지로 김포 골드라인이나 우이신설선, 그리고 뭐 솔샘역을 통과하는 그런 라인들도 전부 다 이제 경전철만 들어서도 굉장히 그 호재로 인식이 되었는데, 이 신림선 같은 경우에는 어, 호재 of 호재입니다. 왜냐하면 관악구라는 위치 자체가 원래는 엄청 이제 안쪽에 있어요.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그런, 어, 관악산의 그런 산세 때문에 언덕지고 골짜기라서 그래서 길을 좁게밖에 못 만들었던 그런 단점들, 그걸로 인해서 교통체증이 좀 발생했었고, 어, 그런 것들이 정시 퇴근을, 정, 아니, 정시 출근을 해야 되는 직장인들에게 좀 어려움을 줬었다. 근데 그거를 일거에 해소하는, 어, 교통혁명적인 그런 전철이 나타났다는 거죠. 뭐 전철이 나타났는데 그렇게 호들갑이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실제 그 지하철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정말 삶의 혁명적인 변화가 온 것이죠. 근데 이제, 어, 두 번째로 제가 중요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그런 거예요. 어, 음, 지하철이 생기게 되면 풍선 효과라는 게 나타나게 돼서 결국에 그 지하철이 도달하는 메인 입지만 좋아지는 거다라고, 어, 그냥 이론적으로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이제 부동산에서 굉장히 많은 섹터들이 있잖아요. 어, 예를 들어서 부동산이라는 분야에, 어, 업무용 상업시설, 그리고 뭐 주거시설도 있을 거고 학교용지도 있을 것인데, 우리가 투자하는 건 주로 뭐 상가나 아파트 이런, 이 정도 투자하는 상품들을 알고 계신데, 예를 들어 상권은 그런 겁니다. 옛날에 케이티엑스가 뚫리고 나니까 지방 작은 중소형 병원들이 굉장히 폐업을 많이 했다고 해요. 왜냐하면은 이 지방에 사시는 분들이 케이티엑스로 정시로 이제 정시성 있게 이동하실 수 있게 되니까, 어, 저기 멀리서 뭐 포항, 부산, 대구 이런 데서, 어, 케이티엑스를 타고 광명역에 오셔서 광명역에서 셔틀버스를 타고 분당 서울대병원이라든가 뭐 서울의 대학병원들을 굉장히 많이 갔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는, 왜냐면 병원이라는 거를 뭐 이제 약간 큰 병 치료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매일 가는 게 아니고 뭐 이 주에 한 번이라든가 뭐 후속적으로 말이죠. 뭐 수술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이 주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 병원을 가게 되는데, 그럴 때 어차피 케이티엑스를 타면 편하게 갈 수 있으니까 그 본인들이 사시던 지방에 있는 병원보다는 좀 더 의술이 좋고 유명하다는 병원으로 쏠림 현상이 나타났죠. 이런 게 마찬가지로 신분당선이 뚫리고 나니까 정자동에 있던 젊은 커플들이 저쪽 강남역으로 데이트를 하러 간다는 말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왜냐면 되게 금방 갈 수 있게 되니까, 옛날 같으면은 뭐 버스 타고 삼, 사십 분을 갔어야 되는데 지하철로 십육 분이면 가게 되니까 그쪽으로 쏠림 현상이 나타나는 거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아파트를 투자하시면서 그렇게 착각을 하시는 거예요. 아, 풍선 효과가 나타나서 지하철 뚫리면 그 메인 입지만 좋아진다. 예를 들어서 강남과 연결된 지하철이 생기면 강남만 좋아지지 외곽은 나빠진다. 그래서 지티엑스 생기면 외곽은 나빠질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부분이 있는데요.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런 업무와 주거, 그 어떤 편의시설을 누리기 위해서 중심지로 들어갔다, 가, 그렇게 간다는 말은 반대로 생각하면 거기서 빨리 쉽게 빠져나올 수 있다는 말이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어, 굉장히 많은 분들이, 그렇지 않은 분들도 계시겠지만 강남에 사시고 싶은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근데 거기에 가지 못하는 이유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강남의 아파트 가격이 너무 비싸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분은 강남에서 일을 하시는데, 어, 강남과 연결된, 어, 빠르고 정시성 있게 출퇴근할 수 있는 지역으로 외곽으로 빠져나가서 좀 더 저렴한 가성비 높은 주택에 살 수 있는 선택을 할 거거든요. 그렇게 성장한 도시가 광교나 판교, 그렇게, 그리고 그렇게 성장하다 보니까 도시 자체가 워낙에 좋아지고 그러면서 좋아져, 좋아진 경우들이죠. 그래서 기차가 뚫려서 이제 철도 교통이 뚫리게 되면 정시성 있는, 어, 이런 대중교통 수단이 나타나게 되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 메인 입지는 상업적, 업무적으로 더 빨대 효과로 발전하게 되고 주거 효과로는 이쪽 외곽 지역으로 빠져나와서 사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수요가 올라가고 그 동네가 세수가 많이 거치면서 개선이 되고 학군도 좋아지게 되고 발전하게 됩니다. 어, 동시에 그러면은 뭐 지하철 뚫어주면은 집값만 어, 뭐 강남도 오르고 외곽 지역도 오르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어, 사-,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제 앞, 이 어떤 압력이죠. 갈 곳이 양질의 주거 환경이 없으니까 이 메인 아주 안쪽으로만 쏠리던 그 압력을, 어, 철도를 통해서 이 압력밥솥에 김을 빼주듯이 자연스럽게 빼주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어, 독일이었나? 놀 교수라는 분이 있어요. 그 스펠링으로는 K O, K N O L L인데 그 교수님이 쓰신 저서를 보면은 집값을 잡기 위해서는, 어, 정부에서 임대주택을 많이 공급해라. 그리고 정시성이 보장되는 철도를 많이 깔아라. 그러면 사람들이 외곽 지역으로 흩어져 살면서 주택가격 상승 압력이 감소할 거라고 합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길게 설명을 드렸는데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었냐면요. 신림선이 뚫리면 어디가 가장 좋아질까요? 어, 신림선이 뚫리면 가장 좋아질 만한 곳은, 어, 이제 주거 환경적으로 아파트 가격에서 가장 호재를, 호재성으로 인식하게 될 곳은 이 신림선이 아니고서는 이 호선, 칠 호선, 구 호선, 일 호선과 연결되기 어려웠었던 지역들. 그래서 상대적으로 나는 지하철역 근처로 갈 거야 라고 해서 사람들이 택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상대적으로 가격의 상승 압력이 덜했던 곳들이 신림선이 뚫리면서 더 유리하게 될 겁니다. 일단은, 어, 서울의 중위 가격, 아파트 중위 가격이 이미 뭐 구억대를 당연히 넘어선 지금 이 시점에 아직까지도 가성비 좋고 저렴한 주-, 아파트들은 관악구에 많이 위치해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 일대에, 어, 이렇게 보시면 이제 지도를 확대해서 보시겠습니다. 어, 많은 아파트들이 있을 텐데 제가 구체적으로 어떤 아파트 단지를 찝지는 않겠습니다. 그러나 이 서울대 입구역부터 이렇게 노선도를 지나서 신림역을 지나서, 어, 이제 보라매역에 다다르고, 어, 좀 더 가보겠습니다. 샛강역까지 도달하게 되거든요. 네, 어, 너무 이제 중간이 없네요, 이게 지도가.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자면은, 어, 요렇게 지나서 신림역을 지나가지고 보라매역 지나서 이제 대방역과 샛강역을 지나가지고 가게 됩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 중간 지역들은 조금 지하철과 멀어서 애매하고 마을버스 타기 어려웠다라는 지역들은 당연히 호재성으로 인식을 하게 되고 좀 혜택을 많이 보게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구체적으로 이제 단지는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어, 지하철이 생기게 되면 사회 전체적으로는 아파트 가격이 안정되는 효과가 분명히 나타난다. 두 번째로 지하철이 생기거나 철도교통이 연결되면 메인 중심 입지는, 어, 상업 업무 편의시설에서 더 좋아지고 수요가 더 많아지면서 더 인기를 누리게 된다. 반면 주거 환경 같은 경우는, 어, 사회 전체적으로는 주택가격 상승 압력이 줄지만 그 줄어드는 이유는 중심지로 몰려들려던 압력이 노선을 따라 가지고 쫙 퍼져나가는 효과가 있습니다. 퍼져나간다는 거는, 어, 기존의 사람들이 중심지로 들어가려던 압력이 이쪽으로 빠져나오게 되니까 상대적으로 수요가 적었던 지역의 수요가 많이 올라가면서 호재가 되면서 좋아지는 거죠. 그러면은 원래 우리는 지하철 많았어. 예를 들어서 강남 분들은 그렇다는 거예요. 지하철이 뭐가 들어오는지 잘 모르신대요. 왜냐하면 워낙 지하철이 많아서. 그러니까 호재가 호재인지 모르는 동네가 좋다. 어, 그런데 바, 반면에 어, 여기는 지하철만 뚫리면 대박인데라는 지역은 정말 그거를 호재로 인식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하철이 생김으로써 탁월하게, 어, 출퇴근, 어, 그런 삶의 질의 개선이 나타나는 그런 동네, 그런 동네가 이 신림선을 호재로 인식하고 아파트의, 어, 가치 상승에도 많이 반영될 것이다. 물론 아파트 가격이라는 거는, 음, 금리라든가 그리고 사람들의, 어, 인식, 그러니까 지금 집을 사야겠다 이런 결심과 거기다가 뭐 상품성, 신축이냐 아니냐, 브랜드냐 아니냐 이런 거에, 그리고 정부가 공급을 얼마나 많이 하느냐 이런 거에 달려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 이런 철도가 등장함으로써 다소 살기 불편했던 지역들이 굉장히 편리해지고, 그럼으로써 관악구 자체가 입지 가치 자체가 올라가게 되고, 뭐 그런 동네가 성동구랑 마포구거든요. 뉴타운을 만들, 만들면서, 어, 본인들이 얼마나 서울에서 중심지 위치입니까? 이게 마포 같은 경우 보시면요, 여기 주요 업무지구가 을지로 중구 일대면요, 여기를 서브하던 지역이 이 거대한 지역이 마포하고, 그리고 성동구랑 답십리, 동대문구 요쪽이 이제 서브하던 지역인데, 뭐 용산구는 말할 것도 없고요. 근데 여기가 과거에는, 어, 좀 낙후된 지역이어서 사람들이 신도시로 많이 나가서 살다가 뉴타운이 완성이 되니까 결국에 어떻게 됐습니까? 이 지역들, 성동구 일대, 마포 일대가, 어, 완전히 환골탈태하면서 지금은 명품 주거지역이 됐죠. 왜 명품 주-, 주거지역이 될 수 있었느냐?
가깝잖아요. 기본적으로 마포가 용산하고 가깝고 마포가 종로랑 가깝고 뭐 걸어서도 가는 거리니까 뭐 지하철로 오 분에서 십 분이면 와닿는 거리잖아요. 그러면 똑같은 말씀 드리겠습니다. 관악구가 과거에는 조금 저평가받았던 이유는 이렇게 입지는 좋아요. 보시면은 이 관악구 지역이 어, 강남도 가깝고요. 그리고 여기 서초구도 금방 가고 강남구도 금방 가는 거리이고 여의도 영, 뭐 영등포 일대 그리고 구로 디지털 단지 다 가까워요. 근데 단지 이 안에서 좀 철도 교통이 애매했던 것들, 근데 그게 개선이 됐잖아요. 그러면서 좋아진다, 이런 거죠. 네, 오늘은 신림선이 등장하면서 어, 관악구 도시 그런 환경에 어떤 변화가 나타날지에 대해서 좀 훑어봤습니다. 어, 더 중요한 뉴스들이 어, 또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어, 좀 더 지켜보면서 어, 시간이 날 때 부동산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이 신림선을 한번 주말에 타러 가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그리고 뭐 관악산 인근에 가서 뭐 맛있는 것도 드시고 이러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오늘 경제뉴스 여기까지고요. 영상 도움되셨다면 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